8월 21일 수요일입니다. 이제 다음 주면 8월이 끝나는데 더위가 계속이어서 좀 걱정이죠. 한편으로는 <clears throat> 폭염의 건강관리도 잘 하시고 또 여름 잘 마무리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귀한 시간 허락하셔서 주중에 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말씀 앞에 하나님 앞에 모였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고 귀를 열게 하옵소서. 주께서 들려주신 음성을 통해 하나님 말씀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옵소서. 성령께서 함께 하시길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두 주 동안이나 미뤘던 말씀인데 오늘은 신명기 18장 15절 말씀 또 22절 말씀 이렇게 생각을 하려고 하는데 15절에서 22절까지를 일단 다 보겠습니다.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 신명기 18장 15절에서 22절까지를 제가 읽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이것이 곧 내가 총회의 날에 호렙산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께 구한 것이라. 곧 내가 말하기를 내가 다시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않게 하시고 다시는 이 큰 불을 보지 않게 하소서. 두렵건대 내가 죽을까 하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이 옳도다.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말하리라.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전하는 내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내게 벌을 받을 것이요 만일 어떤 선지자가 내가 전하라고 명령하지 아니한 말을 제 마음대로 내 이름으로 전하든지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그 선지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내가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 말이 여호와께서 이르신 말씀이신지 우리가 어떻게 알리요 하리라. 만일 선지자가 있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한 이에 증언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요 그 선지자가 제 마음대로 한 말이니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아멘. 이제 지난번에 언급한 것처럼 신명기 16장에서 18장까지는 이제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에 관한 교훈입니다. 그래서 18장은 재판장에 대한 교훈이 나오고 16장에는 재판장들에 대한 교훈이 나오고 17장에는 왕에 대한 교훈이 나오고 이제 18장에 제사장과 선지자에 관한 본문이 나옵니다.
원래는 이제 이 재판관과 제사장에 대한 본문처럼 이 본문도 18장 말씀도 건너뛸까 했는데 여기에는 이제 예수님과 관련된 중요한 예언이 하나 나오죠. 모세가 너희 형제 중에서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실 것이다 한 이 말씀입니다. 물론 이제 어떤 분들은 <clears throat> 신명기 18장에서 모세가 말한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 이 표현을 1차적으로 예수님에게 적용하는 것은 본문의 문맥상 맞지 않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있어요. 모세가 복수형을 써서 선지자들이라고 말하지 않고 한 선지자라고 말했지만 앞에 이제 왕에 관한 규례를 봐도 왕이라고 단수형을 썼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 왕에 대한 규례는 이스라엘의 모든 왕들에 대한 규례다. 그러므로 여기에 한 선지자를 얘기했지만 이것은 모세가 죽은 이후에 일어날 이스라엘의 모든 선지자를 염두에 두고 하신 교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또 20절에서 보면 모세가 이 교훈을 얘기하면서 참 선지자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거짓 선지자에 대해서도 말해요. 그래서 신명기 18장의 1차적인 문맥에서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는 그 예수님을, 메시아를 가리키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게 틀린 이야기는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이것은 조금 더 넓혀서 성경 전체 문맥과 관점으로 가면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3장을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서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구걸하는 앉은뱅이를 고친 사건이 나오죠. 그 일 때문에 사람들이 깜짝 놀랍니다. 그래서 그 베드로 요한이 있는 그 솔로몬 행각으로 몰려들죠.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라고 물어봅니다. 그때 이제 베드로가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 개인의 경건과 권능으로 이 일이 일어나는 걸로 너희가 생각하냐, 그것이 아니다 라고 말하고, 너희가 잡아 죽이고 그러나 부활하고 승천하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그 이름으로 이 일이 일어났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이제 그러면서 사도행전 3장 22절에서 24절 가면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의 모든 말을 들을 것이라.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받으리라 하였고, 또한 사무엘 때부터 이어 말한 모든 선지자도 이때를 가리켜 말하였느니라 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베드로 사도가 신명기 18장 15절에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바로 메시아를, 예수님을 가리키는 것이다 라고 그대로 인용해서 적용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베드로만 그런 것이 아니라 사도행전 7장에 가면 스데반 집사님이 설교하시는 중에도 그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쭉 이스라엘 역사를 언급하다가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이 모세라, 이렇게 말해요. 그리고 너희가 오리라 한 그 의인을 잡아 죽였다. 그 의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히브리서 1장 1절 2절 말씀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다 그래요. 그러니까 옛적에는 하나님이 누구를 통하여 말씀하셨냐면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마지막 날에는 아들을 통하여 말씀하셨어요. 이 맥락에서 보면 이 하나님의 아들은 뭐예요? 선지자 중에 한 분이죠. 궁극적인 선지자고 참 선지자이신 겁니다. 그래서 그분의 말씀을 들으면 산다. 그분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죽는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모세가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라고 한 말을 반영해서 우리가 잘 아는 변화산 사건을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구름 가운데서 제자들에게 음성을 들려주시기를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또 보게 돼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신약의 증언들을 참조해 보면 신명기 18장 15절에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는 예수님에게 적용해도 잘못된 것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처음에 언급한 것처럼 신명기 자체 문맥에서는 메시아에 대한 언급이라기보다 모세가 자기 이후에 일어날 이스라엘의 선지자들을 염두에 두고 거짓 선지자들에게 미혹되지 말고 너희가 참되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의 말은 반드시 들어야 한다. 이제 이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16절부터 18절을 보면 어떻게 해서 이스라엘의 선지자직이 생기게 되었는가를 모세가 설명해요. 총회의 날에 호렙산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께 너희가 구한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게 언제 얘기냐면 출애굽기 19장에 나오는 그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을 때 언약을 체결할 때 그때의 사건입니다. 그때 모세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경계를 정해놓고 시내산에 올라오지 못하도록 하죠. 그리고 옷을 빨고 너희를 성결케 해라. 그리고 셋째 날까지 기다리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세 번째 날이 돼서 그 시내산에 우레와 번개가 치고 빽빽한 구름이 임하고 또 큰 나팔 소리가 울리고, 그러니까 모세가 백성을 이끌고 이제 하나님을 맞으러 영접하러 나아갑니다.
근데 이제 그 어떤 광경을 보면서, 그리고 이제 이후에 십계명을 받죠. 그리고 십계명을 받을 때 모세가 올라간 사이에 이 백성들이 그 장면을 보면서 두려움에 사로잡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과 거룩하심 앞에서 내가 죽겠구나 하는 생각들을 백성들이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모세에게 간청하기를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않게 해주십시오. 당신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제 모세가 그때 이야기를 하면서 그때 하나님께서 저 백성들의 요구가 합당하다라고 말씀하시고 이제는 내가 너를 통해서 이야기할 것이다. 그리고 이후에는 너와 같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야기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이런 맥락에서 모세가 하는 얘기는 뭐냐면 선지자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전하는 말씀은 누구 말씀이다? 하나님 말씀이다 라는 거예요. 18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자신의 말을 선지자들의 입에 둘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구약의 선지자들을 우리가 보게 되면 하나님 말씀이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이 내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라고 말하면서 말씀을 전하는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선지자들은 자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생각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사상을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의 입에 마음에 두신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떤 분들은 말하기를 이 선지자의 말은 이스라엘에서 가장 권위가 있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왕도 선지자의 말을 들어야 했다는 거죠. 그래서 왕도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으면 죽는 겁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으면 죽을 것이다라고 얘기했는데 왕의 말을 듣지 않으면 죽을 것이라고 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으면 죽는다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지자의 말은 하나님 말씀으로 가장 권위를 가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실제 이제 우리가 그 사울의 이야기에서 이런 일을 보죠. 사울이 사무엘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았다가 왕권이 몰락하고 결국은 왕위를 잃어버리고 죽게 되는 것을 보게 돼요. 이제 이런 맥락에서 우리가 생각해 보면 우리에게 가장 권위를 갖는 게 뭐냐? 선지자의 말이 가장 권위가 있었다는 얘기는 결국은 하나님 말씀이 가장 권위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의 엄중성을 생각해 볼 수 있죠. 오늘날은 우리가 성경시대처럼 직접 하나님 말씀을 듣거나 받아서 전하는 그런 선지자는 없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 우리에게 기록된 성경으로 주어진 하나님 말씀이 있죠. 선지자들을 통해서 주신 말씀이. 이 성경 말씀이 가장 소중한 말씀이죠. 이것이 굉장히 엄중한 말씀이죠. 무겁게 받아야 되죠. 또 이 말씀의 근거에서 말씀을 맡은 사역자들이 전하는 하나님 말씀이 있죠. 그것을 귀하게 받고 또 진지하게 받아서 순종하기에 힘써야만 합니다.
이제 문제는 뭐냐면 아까 말한 것처럼 이렇게 진실하게 하나님 말씀만을 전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그대로 받아 전하는 사람이 있으면 좋은데 거짓 선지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20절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만일 어떤 선지자가 내가 전하라고 명령하지 아니한 말을 제 마음대로 내 이름으로 전하든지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그 선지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이 말씀을 맡은 사역자의 어떤 그 책임의 엄중성을 한편으로는 알게 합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 보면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이 거짓 선지자라는 걸 분별하기가 좀 쉽잖아요. 그죠? 물론 이스라엘 시대 이제 나중에 가면 그런 그 이방신들의 이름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여호와 이름이 아니라 뭐 바알의 이름으로 뭐 이렇게 얘기하면 아, 저건 거짓 선지자지. 이거 분명히 알기가 쉬워요. 근데 이제 더 심각한 문제는 뭐예요? 내 이름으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권위와 하나님을 빙자해서 하는 거죠. 하나님이 하시지도 않은 말을 제 마음대로 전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분별하기가 쉽지 않죠. 사탄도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듯이 거짓 선지자들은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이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지금 이제 예레미야서를 묵상하고 있는데 예레미야서에서 그런 부분을 좀 보죠. 이스라엘이 예레미야는 하나님으로부터 예루살렘이 멸망할 것이라는 것을 들었고 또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에 포로로 잡혀갈 것이라는 것도 알았어요. 그래서 바벨론에 그러니까 항복하면 너희가 평안할 것이다. 또 안전할 것이다. 예루살렘 멸망할 것이다. 이걸 눈물로 예언을 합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이제 다른 선지자들은 뭐라고 얘기해요? 재앙이 닥치지 않을 것이다. 칼과 기근이 없을 것이다. 너희가 평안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유다 백성들에게 멸망과 심판과 포로라는 메시지가 반가웠겠나? 그렇지 않겠죠. 무엇이 더 좋은 메시지냐면 재앙이 없을 것이다. 너희가 포로로 끌려가지 않을 것이다. 평안할 것이다. 이것만큼 좋은 메시지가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그 거짓 메시지에 미혹되기가 쉬운 겁니다. 이렇게 이제 생각해 보면 거짓 선지자를 분별하는 중요한, 그러니까 경계할 수 있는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뭐냐면 결국은 그 메신저가 내가 혹은 우리가 듣고 싶은 말을 하느냐 아니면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말씀을 하느냐 하는 이 관점의 차이예요.
디모데후서 4장 3절 말씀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 이제 귀가 가려워서라는 말은 이제 조금 풀어써서 귀를 즐겁게 하려고 이렇게 번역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마지막 때에 거짓 선생을 따르고 거짓 선지자를 따르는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 그게 뭐예요? 자기 귀를 즐겁게 하기 위해서. 쉽게 말하면 자기가 듣고 싶은 메시지를 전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내가 듣고 싶은 메시지를 듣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들려주시려는 말씀을 들어야 되는 거죠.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laughs> 이런 질문을 던져요. 21절 말씀처럼 내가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 말이 여호와께서 이르신 말씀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리요? 그러면 물론 이제 어떤 때 보면 하나님은 사실 우리에게 위로와 어떤 그 평안을 전하는 말씀도 메시지도 주시는 게 사실이잖아요. 근데 그러면 항상 나에게 거슬리는 말씀만 하나님 말씀이고 위로를 주는 말씀은 희망을 주는 말씀은 하나님 말씀이 아닙니까? 이러면 또 그것도 문제죠. 그럼 이거 어떻게 분별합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우리가 1차적인 동기를 좀 점검할 필요가 있어요. 내 기본적인 동기가 정말 하나님 이 시간에 이때에 지금 오늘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듣기보다 하나님 내가 이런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다가가느냐 아니냐, 이걸 한번 분별할 필요가 있고, 만약에 그런 마음으로 어떤 메시지에 접하면 잘못된 메시지에 노출되기 쉽고 끌려가기 쉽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의 마음의 동기를 점검해야 되고요. 그래야 거짓 선지자에게 미혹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어떻게 어떤 메시지가 거짓 메시지야? 이제 지금 말한 내용에 비추어 보면 어쩌면 인간의 욕망에 부합하는 메시지, 우리의 인간적인 즐거움과 만족을 이렇게 시켜주는 거기에 초점이 맞춰진 메시지는 진짜 참 메시지가 아닐 수도 있어요. 22절을 보면 거짓 선지자를 분별하는 한 가지 기준을 제시합니다. 만일 선지자가 있어 여호와 이름으로 말한 일에 증언도 없고 성취도 없으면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요 그 선지자가 제 마음대로 한 말이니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내셨다는 증표도 없고 예언의 성취가 없으면 그 선지자는 거짓 선지자다. 그런 선지자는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죽여 없애야 한다. 하나님의 뜻을 곡해하게 만들고 하나님 말씀을 오염시키기 때문이죠. 이건 심각한 죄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모세 시대에는 이런 어떤 그 따라오는 어떤 증표들로 이렇게 그것이 이제 입증되기도 했겠죠. 성경 시대에는. 오늘날은 그러면 어떻게 거짓 선지자를 분별합니까? 오늘날도 여전히 거짓 선지자가 있죠. 그래서 신약 성경도 마지막 때에 이런 거짓 선지자들, 거짓 교사들이 많을 것이다 라고 경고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거짓 선지자를 분별해야 하느냐? 실제 우리가 이제 주변에서 보게 되면 어떤 사람들은 내가 직접 하나님께 받은 메시지라고 말하면서 사람들을 현혹시키죠. 또 어떤 사람들은 기적과 신비한 현상으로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그들이 가진 세를 통해서 아, 이것이 정말 많은 사람들이 쫓아가니까 이것이 진리야 라고 여기게끔 만들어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오늘날은 거짓 선지자를 분별할까? 가장 중요한 기준은 역시 이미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이 신실하시다, 변함없으시다, 한결같으시다 그러잖아요. 하나님은 조변석개 하시는 분이 아니죠. 이랬다 저랬다 하시지 않아요. 어제 한 말을 오늘 뒤집지 않으십니다. 그러니까 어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오늘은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런 분이 아니에요. 시대가 달라졌다고 해서 2000년 전에는 이렇게 말씀하시고 2000년이 지난 오늘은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런 분이 아니에요. 그렇다면 하나님 말씀이 정확한 기준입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아무리 대단해 보이고 혹은 솔깃하게 하는 이야기를 할지라도 그것이 기록된 하나님 말씀에 어긋난다면 그것은 거짓말이고 그런 사람은 거짓 선지자라는 거예요. 또 아무리 놀라운 이적적인 신비한 현상을 동반한다 할지라도 성경에 어긋나는 것은 그것은 거짓입니다. 우리가 신구약 성경은 우리의 신앙과 성경의 유일무이한 규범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거기에 보면 신앙과 행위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믿는 것에 있어서 언제나 표준이 무엇이냐? 하나님 말씀이라. 그러니까 기록된 성경 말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라는 것의 표준이 뭐냐? 그것이 성경 말씀이다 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이제 오늘날 거짓 선지자를 분별하는 한 가지 방법은 그들의 열매로 아는 것이죠. 산상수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느니라. 이러므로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라고 말씀하셔요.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어떤 면에서는 행위의 열매, 삶의 열매, 인격의 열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어떤 성품의 열매 이런 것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말은 번드드하게 전하는데 실제로 그들이 추구하는 것이 혹은 삶의 모습이 메시지에 어긋난다면 거짓 선지자일 수 있어요. 아까 이제 본 말씀 중에 저들은 노략질하는 일이라라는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람들의 동기가 뭐예요? 그거 노략질이죠. 양을 먹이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배를 불리는 것입니다. 자기의 욕망을 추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만약에 그런 어떤 자기 개인의 정욕과 어떤 이기적인 목적의 추구를 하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이 전하는 메시지가 아무리 대단해도 그는 거짓 선지자일 수 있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이제 바울이 밀레도에서 에베소 장로들을 만났을 때 했던 말씀을 참고할 수 있어요. 내가 떠난 이후에 사나운 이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와서, 그런데 이제 그 이야기를 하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의 특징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따라가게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방향성을 잘 보면 저 사람이 인간을 추구해 자기를 추종하게 만든다 그러면 그것도 거짓 선지자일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경계하고 미혹에 넘어가지 말아야만 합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궁극적인 선지자 중에 선지자인 참 선지자 예수님의 말씀에 늘 창념하고 귀를 기울이고 또 그 말씀에 근거해서 오늘 말씀을 전하는 사역자들을 귀하게 여기고 그 말씀을 받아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만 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이 혼탁한 시대에 오늘날 우리가 무엇이 진리인지 거짓인지 잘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거짓된 것에 미혹되는 일이 없도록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이를 위해서 이미 주신 하나님 말씀에 늘 창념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밝게 깨달아 개인의 삶에 적용하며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하시고 또한 그것이 우리의 삶에 귀한 열매들로 나타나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무엇보다 오늘날 하나님 말씀을 맡아 가르치고 전하는 사역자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주의 말씀을 올바르게 분별하고 바르게 가르칠 수 있도록 주님이 함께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궁극적인 참 선지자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말씀, 진리의 말씀, 이 소망의 말씀을 늘 굳게 붙잡는 우리 한누리 가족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